민들레와 아기 바람. 민들레와 아기 바람. 코끝이 시린 이른 봄날, 민들레가 잠에서 깨, 막 깨려는데 칙칙폭폭 칙칙폭폭 기차가 엄청 큰 소리를 내며 획 지나가는 게 거예요. 엄마야! 놀란 민들레는 가슴이 콩닥콩닥 두근두근 겨우 정신을 차려서 잎들이 무사한지 펴, 살펴보고 있는 겨우 정신을 휴, 괜찮았구나. 그제야 민들레는 길게 기, 기지개를 폈지요. 아, 이쪽이구나. 민들레는 작은 꽃봉오리를 내밀며 두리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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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리 둘러봐도 쓸쓸한 철 기분이었어요. 지요. 종알종알 제잘제잘 조금 멀리 떨어진 언덕 아래에서 개나리 꽃들이 소리가 들렸어요. 무슨 얘기를 저렇게 재밌게 하지? 혼자 뚝 떨어져 있는 민들레는 괴롭고 무서웠어요. 그런데 얼마 뒤 꽃봉오리가 열리기 시작했어요. 조금씩 조금씩. 와, 민들레 꽃이다. 팔랑팔랑 나비가 찾아오고 봉봉 벌도 놀러왔어요. 어서와. 민들레 꽃은 다, 달콤한 꽃꿀을 내접었, 내, 대접했어요. 쪽쪽 냠냠. 아, 배부르다. 우리도 너에게 아기 씨앗, 씨를 가질 수 있, 있도록 서, 선물을 줄게. 나비가, 나비와 벌은 몸에 묻은 꽃가루를 민들레 암, 암, 머리에 찰찰찰 비벼 주었어요. 그러면 어느 날 민들레의 몸이 이상해졌어요. 힘이 없어, 없어 비실비실, 졸몸은 자꾸 쏟아지고 꽃잎은 시들시들 말라가는 거예요. 하루 이틀 사흘 민들레는 아예 누워버렸지요. 그리고 꽃잎을 잔뜩 오므린 채 아픔을 견뎠지요. 오글오글 세상에 귀여운 씨앗들이 생겼어요. 그제야 민들레는 기운을 차리고 천천히 일어났어요. 씨앗마다 달린 하얀 털은 쑥쑥 자라났지요. 아휴, 좁아, 저리 좀 가. 촘촘히 박힌 씨앗들이 서로 밀치며 투덜댔어요. 얘들아, 조금만 참으렴. 엄마가 된 민들레는 씨앗들을 어르고 달랬어요. 얼마 후 하얀 털들이 낙하산처럼 활짝 폈어요. 휴, 이젠 살 것 같아. 씨앗들은 좋아서 벙글벙글.
엄마, 밖은 어떤 곳이에요? 빨리 바깥 세상을 보고 싶어요. 호기심 많은 씨앗들이 엉덩이가 들썩거렸어요. 그래, 이젠 컸으니 세상 나가 많은 것들을 보렴. 꼭 안전한 곳에 튼튼하게 뿌리를 내려야 한다. 엄마 민들레는 팔을 활짝 펴서 씨앗들을 힘껏 안아주었어요. 어때? 이때 휘리릭 아기 바람이 다가왔어요. 바람아, 우리 애들을 아름다운 세상으로 데려다 줄 수 있겠니? 네, 그럴게요. 얘들아, 내 등에 올라타. 우와, 크다. 이건 뭐니? 여, 여섯, 육백 살 먹은 소나무야. 참 멋지지? 저기 좀 봐. 이상하게 생긴 게 있어? 노루라는 동물이야. 민들레 씨앗들을 보이는 곳마다 아기 바람에게 물었어. 정말 신기한 것들이 참 많구나. 멀리 갈수록 민들레 씨앗들이 눈이, 눈은 더 동그래졌어요. 민들레 씨앗들이 아, 자기 마음에 드는 곳에서 하나 둘 내리기 시작했어요. 나는 더 멀리 멀리 갈 거야. 야, 호기심 많은 씨앗 하나만 남았어요. 아기 바람이 큰 산을 넘어 아주 멀리 날아갔어요. 저기 좀 봐. 아무것도 없어. 민들레 씨앗이 소리쳤어요. 앞만 보고 신나게 달리던 아기 바람이 끼 멈춰섰어요. 풀 한 포기 없는 쓸쓸한 들판이 내려다 보았지요. 아기 바람이 내려가자 흙먼지가 풀풀 일어났어요. 누구냐? 푸석푸석한 흙이 날라진 목소리로 물었어요. 케케케, 여긴 왜 아무것도 없죠? 누가 흙먼지 날리는 나를 좋아한다고. 흙이 말고는 흙님은 하늘을 올라 올라타 봤어요. 민들레 씨앗은 흙이 불쌍해 보였어요. 스님, 너무 걱정 마세요. 제가 친구들을 많이 데리고 올게요. 민들레 씨앗은 아기 바람을 타고 다시 초록 세상으로 갔어요. 작아도 우린 애들이 활짝 잘 난다니까요. 어머, 무슨 소리예요? 누가 봐도 우리 애들인지요? 할미꽃과 버드나무가 서로 씨앗들을 자랑하고 있었어요. 민들레 씨앗과 아기 바람이 훌쩍 끼어들며 쓸쓸한 들판에 대해 말, 말했어요. 그러자 가만히 듣던 할미꽃과 버드나무의 씨앗들이 엄마, 우리도 가서 좋은 일을 할래요 하며 아기 바람이 등에 폴짝 올라탔어요. 저기 보며 있는 쟤네들도 데리고 가자. 민들레 씨앗이 담, 담장 위를 가, 가리켰어요. 안 돼. 저 봉숭아들은 겁쟁이야. 내가 살짝 스치기만 해도 씨앗들이 놀라서 다 뛰어가다 버리는, 버리든. 정말? 그럼 우리가 가서 깜짝 놀래켜줄까? 지금은 안 돼. 가을이 되어야 씨앗들이 생기니까. 실망을 한 민들레 씨앗은 입을 삐죽삐죽. 봉숭아 씨앗은 어떻게 오, 옴, 옮겨 잘 질까요?
봉숭아는 한여름 우리나라 어디에서 볼 수 있는 정다운 꽃이에요. 가을이 되면 주렁주렁 매, 매달리는 열매 속에 작은 씨앗이 가득 들어 있지요. 작은 이, 잘 익은 열매 바람, 열매는 바람에 흔들리기만 해도 금방 벌어지면서 열매 속의 씨앗이 바, 바깥으로 튕겨 날아가요. 이렇게 열매 껍질이, 껍질이 터지는 함으로 씨앗을 퍼뜨린, 퍼뜨리는 식물에는 나팔꽃과 무궁화, 제비꽃 등이 있어요. 이런 식, 식물이 씨앗들은 민들레처럼 멀리까지 갈 수 없, 없어 그, 그 주변에 용기종기 모여 자랐지요. 으악! 도깨비 바늘이다. 갑자기 아기 바람이 펄쩍펄, 펄떡펄떡. 왜 그러니 아기 바람아? 도깨비 바늘, 왜 그러니 아기 바람아? 도깨비 바늘은 이 길고 가는 잎을 옆으로 살짝 눕히며 붙었어요. 난 너의 바늘이 무서워. 호호호. 난 아직 꽃도 피지 않고 열매도 맺지 않았는걸. 가을이 되어야 뾰족한 바늘이 생기지. 도깨비 바늘이 웃으며 말했어요. 아, 그렇지. 창피했긴 아기 바람은 머리만 긁적 긁적였어요.
민들레 씨앗은 도깨비 바늘에게 게도 쓸쓸한 들판에 대해 말해 주었지요. 미안, 미안해. 지금은 못 가지만 가을에 갈 수 있어. 멧돼지에 부탁하면, 멧돼지에게 부탁하면 데려다 줄 거야. 도깨비 바, 바늘은 어깨를 으쓱이며 말했어요. 그래? 그럼 우리 들판에서 꼭 만나자. 씨앗들과 도깨비 바늘은 다시 만날 것을 약속하고 헤어졌어요. 이번엔 연못 뒤를 지나가자 연꽃 씨앗들이 보였어요. 연꽃 씨앗, 아, 우리랑 같이 가자. 아기 바람이 큰 소리로 불렀어요. 그곳은, 그곳에도 물이 있나? 그나 물 위에서 사거든. 연꽃 씨앗도 큰 소리로 대답했어요. 그럼 안 되겠지. 안 되겠구나. 다음에 또 보자. 안녕. 한참을 바람 보았어요. 먼 길을 날아온 아기 바람이 드디어 쓸쓸한 들판에 도착했어요. 씨앗을, 씨앗들은 약속이나 든 매, 마음 흙 속으로 천천히 천천히 들어갔어요. 아, 목말라. 하지만 음, 모두 꾹 참았어요. 흥은 너무 미안했어요. 그리고 고마웠어요. 아기 바람은 쑥 죽여 가만히 지켜보고만 있었지요. 긴 겨울이 지나가고 따뜻한 봄이 되었어요. 안녕, 넌 누구니? 모습이 하며 새싹 친구를 를 보고 민들레가 먼저 로볐어요. 난 할미꽃, 난 버드나무야, 난 멧돼지가 누구 간 똥 속에서 나온 참 외아이야. 얘들아, 여기 나도 있어. 도깨비 바늘 이면적 송을 들였어요. 우와, 반갑다. 하하하하, 호호호호. 조용했던 들판은 시끌시끌 복전복전. 흙은, 흙은 이제 외롭지 않았어요, 않았답니다.
친구들 어때요? 재밌게 들었나요? 재밌게 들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